근데 대부분 우리가 공을 세게 치려고 하면 좀 더 위쪽으로 향하는 느낌이 많이 돼요. 이렇게 되시면 당연히 위쪽으로 올려버리면 엎어치는 스윙이 나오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엎어치는 스윙을 줄이려고 하신다면은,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ing with the lane.
안녕하세요, 프로랜서TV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엎어치는 분들을 위해서 왜 엎어치는지, 그리고 엎어치는 방법을 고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레슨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스윙이 이렇게 백스윙 가셨다가 엎어치는 그런 동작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대부분 제가 봤을 때는 백스윙 갔다가 이 shallowing이라고 하죠. 몸쪽에서 붙어서 내려오지 못하고 이렇게 엎어치는 분들이 대다수의 골퍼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레슨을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은 왜 엎어치는지부터 아셔야 되겠죠? 왜 내가 그런 엎어치는 동작이 나올까? 백스윙은 잘 올라가서 공만 보면 이렇게 몸이 덤벼버리는 이런 동작이 왜 나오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먼저 어드레스를 이렇게 해볼게요. 어드레스를 하시면 우리가 시선이 위에서 공을 바라보기 때문에 공의 윗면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공을 이렇게 위에서 바라보죠. 그렇기 때문에 공을 옆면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위에서 바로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의 시점은 공 윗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스윙을 이렇게 옆으로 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시선은 위를 향하기 때문에 자꾸 위를 치려고 하는 그런 몸의 동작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내가 헤드가 치는 부분은 옆면이다. 공 윗부분이 아니고 옆면을 친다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거를 몸속에 인지를 하고 계셔야 자꾸 내가 옆면을 치려고 다운스윙을 이렇게 의도하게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시면, 그러니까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도 자꾸 이렇게 기울기를 강조하는 이유가 우리가 위에서 때리지 않고 좀 더 옆면을 좀 더 정확하게 치기 위해서 우리가 똑바로 세워놓지 않고 이렇게 기울기를 주게 되죠. 그래야 이 안쪽에 밑에서 위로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상향 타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채를 칠 때 다 옆면을 친다는 점을 항상 숙지를 하고 계셔야 우리가 이렇게 엎어쳐서 위에서 타격하는 이런 동작이 좀 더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옆면을 친다라는 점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백스윙을 하는 부분, 백스윙을 할 때 우리 몸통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죠. 근데 이 오른쪽으로 돌 때 이 양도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팔을 번쩍 올리는 게 아니고 오른쪽이 충분히 이렇게 뒤로 빠져주셔야 스윙이 원활하게 옆으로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 우리가 공을 세게 치려고 하면 좀 더 위쪽으로 향하는 느낌이 많이 돼요. 이렇게 되시면 당연히 위쪽으로 올려버리면 엎어치는 스윙이 나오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엎어치는 스윙을 줄이려고 하신다면은 몸통을 많이 돌려주시는 느낌이 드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좀 더 이렇게 안쪽에서 다운스윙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거는 우리가 위에서 시선을 바라보고 있지만 공 윗면을 바라보고 있지만 우리가 치는 부분은 옆면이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백스윙 갔다가 위를 치려고 하는 동작이 아니고 자꾸 옆쪽을 치려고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동작을 만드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백스윙을 할 때 내 몸을 충분히 돌려줘야 엎어치지 않는다는 점, 요 점 두 가지. 그 다음에요, 또 중요한 부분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대부분 다운스윙을 들어가실 때 클럽이 먼저 내려오지 못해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백스윙을 충분히 돌렸어요. 그리고 옆면을 보려고도 해요. 근데 다운스윙 시작할 때 이 클럽을 먼저 이렇게 출발시켜주지 않으시면 자꾸만 몸이 덤비게 돼요. 그래서 순서, 마지막 포인트는 순서예요. 그래서 백스윙 하셨을 때 이 내가 다운스윙 내려가는 시점이 몸이 아니고 팔이, 그리고 클럽이 먼저 빠져나간다는 점. 이 순서를 잘 지켜주셔야 우리가 엎어치는 거를 마지막까지 지켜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렸는데요. 자, 첫 번째, 우리는 위에서 공을 바라보고 있지만 클럽은 공 옆면을 친다라는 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조금 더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할 때 shallowing하게 내려주려면 어깨가 전혀 돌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렇게 옆으로 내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몸통을, 팔은 위로 올라가더라도 몸통은 충분히 뒤쪽, 내 몸 뒤쪽으로 충분히 회전을 해준다. 그래야 엎어치는 거를 좀 보완할 수가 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백스윙 갔다가 대부분 몸이 반응을 하시는데 몸이 반응하지 않고 클럽이 먼저 내려온다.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좀 지켜주시면 내가 계속 엎어치는 이 동작을 좀 더 쉽게 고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연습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이 shallowing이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러니까 옆으로 치는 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약간 어드레스를 바로 놓지 않고 약간 옆면을 치려고 이렇게 보고 계셔도 돼요. 이렇게 하시면 조금 더 이 임팩트 모션이 이렇게 뒤에서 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서 공을 바라보는 느낌보다는 내가 칠 부분을 조금 바라봐준다. 시선이 되게 중요해요. 바라봐준다는 이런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주시고, 그다음 두 번째는 내 몸통이 조금 더 뒤쪽으로 간다. 옆쪽이 아니고요. 내 뒤쪽, 등 뒤쪽으로 이렇게 돌아준다라는 느낌. 두 번째고요. 마지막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요. 팔부터 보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몸을 쓴다고 해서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에요. 몸은 내 발과 발 사이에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이렇게 회전을 하더라도 발을 벗어나지 않고 내 몸통 안에서 회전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몸이 이렇게 나가는 동작이 생기면 안 돼요. 무슨 얘기냐면 백스윙 가셔서 팔이 먼저 지나갈 때, 이렇게 지나갈 때 뒤에서 도는 거지 절대로 공 앞에서 도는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 갔다가 채를 먼저 출발시켜야 된다. 그래서 이런 연습을 하시면 돼요. 백스윙. 자, 내가 어드레스 때 옆면을 치려고 좀 봐주시고, 그다음 몸을 충분히 돌렸다가 이때 여기서 채를 먼저 출발시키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다시 백스윙 갔다가 자, 채부터 출발하고 이렇게 돌아주시는 거죠. 진짜로 이렇게 치라는 얘기가 아니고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채, 아, 던져지네? 던져지네? 이렇게 하면 팔도 되게 잘 펴지세요. 던져지네 하고 따라가도 늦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조금 더 내가 옆면을 치면서 백스윙 갔다가 이렇게 가파르지 않고 몸이 먼저 나가지 않고 채를 먼저 던질 수 있는 이런 스윙을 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오늘 엎어치는 분들을 위해서 뒤에서 좀 더 채를 던져주고 shallowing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세 가지 포인트. 어드레스 때 내가 치는 공의 hitting 포인트가 위가 아니고 옆이라는 거를 인지시켜주는 거, 그 다음 백스윙 때 많이 회전을 해주는 거, 그다음 마지막으로는 채부터 출발시키는 거. 세 가지. 이렇게 세 가지 연습해 보시면 조금 더 몸쪽에서 휘두르는 이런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제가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랜서TV였습니다. 안녕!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ing with the lane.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s.